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오늘이 유월 십일입니다. 토요일이죠. 오늘 모임을 진행하였습니다. 만남주선 진행을 하였습니다. 역삼역에서 진행을 하였죠. 오늘 남성이 십칠 명, 여성이 십일 명인데 여성이 끝날 무렵에 두 분이 오셨습니다. 끝날 무렵에 모임 공지를 보고 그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끝날 무렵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끝날 무렵에 차 한잔을 하라 함께 나가셨습니다. 서로가 마음에 드셨으니까 그러셨겠죠. 그리고 오늘 차 한잔을 하러 나가신 회원님들이 계시죠. 인연이 되시길 기대를 합니다. 기원을 드리고 말이죠. 그리고 말이죠. 또 두 분, 여성 두 분이 오후 늦게 참석을 하시겠다고 예약을 하셨습니다. 회비까지 다 보내셨습니다. 회비까지도. 그런데 갑자기 못 나오겠다고 또 문자가 왔더군요. 왜 안 오냐고 그랬더니 말이죠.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지금 떠난다고 분명히 그랬는데 강아지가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막 이렇게 울어대가지고 강아지가 불쌍해가지고 집을 못 떠나겠다고 오늘 아무래도 참석을 못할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강아지가 회복하기를 기원을 합니다. 이 우울증이라는 것은 동물이나 인간이나 다 있지요. 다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강아지가 우울증이 생겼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또 한 여성은 말이죠. 회비까지 오전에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친구를 만나고 있는데 지금 못 나가겠다고, 아무래도 친구하고 시간을 이렇게 아, 비우기가 힘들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군요. 아무래도 지금 남자친구를 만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남자친구하고 헤어지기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남자친구를 만나고 있으면 여기 오시면 안 되죠. 정말로 오시면 안 되죠. 그것은 신뢰가 떨어집니다. 감각적으로 이렇게 알게 되기도 하죠. 남성이나 여성이나 말이죠. 참 또 안타까운 내용이 있습니다. 사 년 전에 이분들은 저희 모임에서 결혼을 하셨다고 합니다. 결혼을. 이 여성분이 오늘 네 시 사십 분쯤 돼가지고 역삼역이라고 그러면서 잠깐 만나볼 수 있느냐고 그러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잠깐 나와서 커피를 한잔 하고 왔죠. 그런데 얼굴을 보니까 알겠더군요. 유튜브 구독자 회원이신데 말이죠. 이제는 모임에 못 나올 것 같다고, 더 이상 사람 만나기를 포기했다고, 문자를 거부한다고 그때 그러셨는데 갑자기 결혼을 했는데 이 얘기가 나오니까 당황이 되더군요. 자초지종을 얘기를 해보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삼 년간을 살았는데 그리고 나서 남편 되는 사람이 집을 나갔다고 합니다. 집을. 집을 나갔는데 여기저기 수소문을 해도 찾아볼 길이 없다고, 내 남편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없느냐고, 혹시 파라다이스 모임에 참석을 하느냐고 저한테 물어보더군요. 그래서 여기에 오신 지는 참 오래됐는데 그분이셨군요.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말이죠. 실종신고를 하고 그랬는데도 남성분을 찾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남편이 어디로 갔는지 도대체 소식을 알 수 없다고 그러시더군요. 그런데 말이죠. 뭐 사업적으로, 뭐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문제 있을 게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소식이 끊겼다고 합니다. 그거 참 이상하죠. 어쨌든 그 남편 되시는 분 빨리 부인이 보시니까, 부인이 찾으시니까 가정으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저는 누구라는 말씀을 참 못 드리겠습니다만 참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이죠. 절대주의라고 하죠. 절대주의. 절대 그 자체를 말이죠. 차이와 비차이라는 것이 있죠. 무한과 유한이라는 그런 역동적이고 생동적이고 그런 도덕적인 조건을 형성하는 것을 원초적인 그런 근거, 영혼의 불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유로운 인간의 아, 이런 행위, 그런 행위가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상호 자기 실현의 그런 과정을 함께 결정을 한다고 그러죠. 그 신께서도 역사의 목적과 전반적 그런 궤도를 결정을 한다고 하죠. 그 여정의 세부 사항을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만은 인간의 본질적인 그런 점차적인 자기 실현인데 인간의 존재는 본질적으로 역사적이라 하죠. 역사적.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 우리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에서 만남의 역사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도 모르게 결혼을 했는데 어떤 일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와서 말씀을 하시는데, 뭐 가히 저는 그렇게 마음이 편하지가 않더군요. 그래도 사람이 떠났다는데, 없어졌다는데 걱정은 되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